두 가지 샘플을 갖고 왔는데 이걸 보시더니만 어떤 분께서 이거 혹시 데코레이션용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아닙니다. 실물입니다. 보십시오. 자, 제가 두 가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뭔지 아시죠? 예, 포도입니다. 어떠세요? 두 가지를 비교하니까 어때요? 하나는 풍성하고 아름답고 먹음직스럽지만 다른 하나는 정말 초라하고 볼품이 없지요. 오늘 이야기하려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저희 식구들이 총 8명이 되는데 강아지 2마리를 포함해서 우리들이 즐겨 먹는 여름 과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박이고 하나는 포도입니다. 수박은 과일 중에 제일 큽니다. 여름에 먹는 과일이죠. 또 포도는 과일 중에 아주 작습니다. 한 알갱이를 비교해 보았을 때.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수박으로 비유하지 않고, 물론 거기는 수박이 없었겠지만 왜 포도나무 가지에 비유하셨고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있는 한 송이의 포도, 더 작게 말하면 포도 한 송이에 붙어있는 작은 한 알갱이에 우리 그리스도인을 비유하셨느냐는 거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너희는 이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ὑμεῖς, ὑμῖν 그래가지고 항상 복수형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할 때 너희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말하는 겁니다. 왜 포도나무에 이렇게 가지가 붙어 있으면 살고 한 포도송에 최소한 30 내지 50알 정도의 포도 알갱이가 그렇게 답답할 정도로 붙어 있어야만 하는지 주님은 우리에게 뭔가 메시지를 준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주님이 기대하시는 삶, 세상이 간절히 원하는 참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우리가 몸소 증거하려면 혼자 힘만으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훌륭하고 위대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집 주인 되신 우리 노장로님, 제가 볼 때 평생을 목회자의 뒷바라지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오신 분입니다. 하늘 상급이 크겠죠. 우리 노 목사님, 여성으로서 늦게 목회를 시작하셨지만 오히려 일찍 목회를 시작한 저를 부끄럽게 할 정도로 하나님께 헌신적입니다. 우리 베드로 목사님, 저는 우리 베드로 목사님 저희 학교 선배이지만 또 존경하는 이유가 그 많은 경험들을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지 않으시고 겸손하게 하나하나 지도해 주시는 거예요. 또 우리 교회 계신 많은 분들을 소개할 수 우리 이재영 목사님, 또 얼마나 성경 연구를 열심히 하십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미국에 목회하시는 많은 목사님들 가운데 가장 성경 연구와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 꼽으라면 우리 이 목사님 못 꼽을 수 없습니다.
아멘.
또 우리 노진명 장로님 얼마나 훌륭하세요. 그분이 비록 많은 학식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어린아이가 되셔서 우리 교회를 섬기고 계십니다. 권사님도 마찬가지죠. 또 우리 이평원 형제님도 오셨지만 저분은 제가 볼 때 어떨 때는 안타까워요. 왜? 쉬는 날이 없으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무진장하게 몸과 마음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다 열거하지 못해서. 이렇게 좋은 분들이 계시지만요, 이분들이 떨어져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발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왠 줄 아십니까? 어떤 사람에게든지 지닌 약점이 있습니다. 즉 구린 냄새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깎이고 다듬어져 나갑니다. 싫든 좋든. 또 이것이 사랑의 공동체라면 당연히 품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신문기사를 하나 찾아봤어요. 충청도의 한 농부가 가꾼 포도나무 한 그루에 무려, 놀라지 마십시오, 4,500송이가 열렸습니다. 일본에서 최고 기록, 기네스북에 올린 기록이 한 그루에 3,500송이가 열렸는데 한국의 한 농부가 한 해 지은 그 포도나무에 달린 포도송이가 알맹이가 아니고 4,500송이가 열렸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예. 그러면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어떻게 이 포도 농가의 포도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많은 포도송이를 맺을 수 있었습니까? 제가 한번 답변을 얘기해 볼까요? 맞나 틀리나 보십시오. 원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있는 가지와 포도송이와 포도 알갱이가 뭔가 큰 일을 해서 있기 때문이다. 맞습니까? 역할을 부인할 수는 없지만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와 가지와 포도 알갱이가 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포도나무를 직접 가꾸던 농부가 다른 농부들에 비해서 일찍 일어나고 땀을 흘리고 잠을 자지 않고 좋은 영양제를 다 주고 우리 포도나무의 특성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날 밤낮으로 가꾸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두 번째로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농부가 누구냐면 바로 하늘 아버지라고 오늘 본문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두 번째로 이 포도나무가 이렇게 많은 수확을 맺었던 것은요, 포도나무의 원 품종, 원줄기가 다른 품종보다 월등히 좋은 품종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람이 바로 당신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는요, 재배할 때 재배하는 방법이 이렇다고 합니다. 보통 포도나무에 병충해가 많기 때문에 이미 토양에 뿌리를 잘 내린 포도나무 있죠. 그 원가지에다가, 원줄기에다가 나머지 가지를 잘라서 접붙인다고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원래 병충해에 잘 견디는 좋은 품종이 있습니다.
더 튼튼하고 맛있는 당도 높은 포도를 내는 그런 품종이 있습니다. 또 그 품종의 원줄기는요, 포도나무 주인이 어떤 좋은 영양소를 주든 간에 다 공급받아서 자기 혼자 in my pocket 하지 않고 가지로 날마다 부지런히 내보내줄 때 비로소 그 포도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데, 바로 이 좋은 품종의 원 포도나무 줄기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 자주 등장하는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을 가르쳐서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뭐이다 의 제일 마지막 일곱 번째 표현은요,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의미심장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살피면요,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은 포도나무라 지칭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수 있는 온갖 좋은 것들을 다 공짜로 주시면서 좋은 포도 맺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과는 어땠습니까? 좋은 열매 맺지 못하는 제멋대로 자란 들포도나무밖에 되지 못한다고 하나님은 한탄하시고 그들에게 아주 고통스러운 징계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볼 때는, 영적으로 완전한 계획으로 볼 때는 그 완전한 포도나무의 대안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참 포도나무이신 하나님의 참 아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진정한 영양분을 끝까지 변치 않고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보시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라고 했을 때 이 참이란 단어는요, 헬라어로 ἀληθινός 이란 뜻이 들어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진짜의, 영어로 말하면 genuine, 실제의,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불완전한 것이 아닌, 세상에서 사람이 만든 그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완전한 것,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완전한 포도나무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때 참이라고 하는 헬라어 ἀληθινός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실패했던 이스라엘의 삶이 아닙니다. 양심과 도덕을 저버리고 열심히 살아서 간혹 성공을 이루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인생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진정한 참 생명 되신 예수님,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셨던 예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시고 그분께 꼭 붙어 떨어지지 아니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어린아기가 살기 위해서 엄마 손을 꼭 잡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내 노력과 내 능력의 한계 때문에 우리는 지치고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도 되는 삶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참 포도나무 되신 그분께 꼭 붙어 있을 때 그분으로부터 공급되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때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분에 대해서 이름을 떠올릴 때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직접 만나서 사귀어 보지 않으면 절대로 그 깊이와 넓이를 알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시다. 그분을 제대로 알고 사귀게 되면 감격이 내 속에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분이 계시다. 나의 사소한 필요까지도 꼼꼼히 챙겨주시는 분이 계시다. 제가 한국에 갔는데요. 제가 와이셔츠를 안 산 지 한 5년, 10년이 됐습니다. 살려고 시장을 막 돌아다녔는데 남대문 시장에서 아주 컬러풀한 게 15,000원이래요. 제가 15,000원이 아까워서 못 샀어요. 아유, 어떡하지. 집에 와서 다시 돌아왔는데 우리 딸이 그 다이소에 쇼핑을 가자요. 왜? 제일 싸니까. 한국 다이소는 미국 다이소가 다릅니다. 한국 물건 천지입니다. 근데 없는 게 없어요. 더 구색이 다양합니다. 거기 딱 갔는데 한쪽 귀퉁이에 5,000원짜리라고 붙어있는 와이셔츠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감격하고 무릎을 쳤어요. 저는 속으로 울었어요. 하나님, 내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이 다이소에 내 딸을 통해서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군요.
아멘.
남들은 아무것도 아닌 사건이 있으면 저는 속으로 펑펑 울었어요. 이런 분이십니다. 내 안에서 내 사소한 필요까지 꼼꼼히 챙겨주시는 분, 이 부족한 나를 세상에서 책망하기보다는 격려해 주시며 제일 아껴주시는 분, 그분은 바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가장 존귀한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살아가는 그의 백성과의 관계를 살펴볼 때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최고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저는 요한복음 10장 10절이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습니다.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이 오신 목적과 정반대의 삶을 살면서 이 땅을 통치하는 또한 악한 자가 있다는 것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반대로 우리에게 생명, 하나님의 생명, 또 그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는 영원한 생명을 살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말씀 한 구절이 주어지면 반드시 다른 구절을 통해서 그 뜻을 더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데, 저는 요한복음의 10장 10절의 해설, 즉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하시는 이 목적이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그 구체적인 정답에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합니까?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 사는 인생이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15장 7절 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어느 한순간에 구원받은 성도라면, 날마다 그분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의 사랑을 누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이런 즐거운 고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진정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바로 오늘 말씀 8절에 나온다는 겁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고 너희는 비로소 내 제자다움의 삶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삼성 김치냉장고 서부 총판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것 아시죠? 지난주에 작은 배달이 있어 우리 사장님과 목사님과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평범한 한 주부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보통의 아파트에 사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근데 아직도 그분과의 짧은 만남의 추억이 지워지지 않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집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복도를 장식하고 있는 크고 작은 화분들 때문에 우리를 분명히 화분이 반갑게 맞아주었지만 냉장고로 옮기려고 하니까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집 안에 들어가니 그 바깥을 장식한 화분들보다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집 내부의 벽면 곳곳을 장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분의 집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아담한 사이즈인데 식탁, 주방 바로 옆에 식탁이 놓여 있는데 그 식탁 위에 아주 가지런히 책받침대 위에 성경책이 펼쳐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얼핏 딱 보니까 구약성경 호세아서가 펼쳐 있었던 것입니다. 필시 그분은 우리가 들어오기 전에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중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목마르지 아니하고 하면서 시원한 냄새로 공급해 주십니다. 또 delivery fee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작은 팁들을 또 주십니다. 근데 그것도 부족하셨던지 이제는 본인이 직접 담근 오이지라고 하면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이지를 좀 나눠주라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누구인지는 몰라서 그냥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두 분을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이분에게 나눠주라는 뜻이는구나 하고 나눠드린다는 거예요. 돌아오는 차 속에서 우리 대표 김상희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한 목사, 우리 아내가 담그고 간 오이지가 다 떨어질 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이지를 어떻게 하지 하고 있었는데 오늘 그분이 오이지를 나에게 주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은 이렇게 정확하고 준비되는 하나님의 사랑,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벽면 곳곳에 말씀을 붙이는 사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순종하려고 하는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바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분의 이름을 제가 대면 같은 부에나팍에 사는 사람이지만 아무도 그 이름 모를 겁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정말 평범한 이름 없는 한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지, 이 영향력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정확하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말씀 중심으로 기도하며 베풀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작지만 가장 위대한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색다른 분위기에 색다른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비록 장소는 달라졌지만 우리들의 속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의 작은 필요와 아쉬움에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노진환 장로님, 하나님 좋은 곳으로 더 큰 곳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이사하신 날이 그걸 기념하는 날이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노정혜 목사님 또한 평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 충성하신 그 생일입니다. 또 우리 말씀을 연구하느라 수고하시는 우리 이재영 목사님 생일을 함께 축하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크지만 또 작은 본을 우리에게 보인 것처럼 우리들도 합심하여 이 연합하고 상합하고 연락함으로 인하여 아름다운 포도송이, 아름다운 포도나무 가지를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예배에 참여한 이들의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